안녕하세요. 행복드림 윤춘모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사업 신청이 시작되었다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사업 신청이 오늘 십일월 이십구일부터 시작되었는데요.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보건복지부는 십일월 이십구일 월요일부터 십이월 십칠일 금요일까지 이천이십이 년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사업 참여자 모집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사업은 이천사 년부터 노년기 소득 지원 및 사회활동 활성화를 목적으로 시행된 사업으로서 올해 팔십이만 개에서 내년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팔십사만 오천 개로 확대 추진할 예정입니다. 이는 베이비부머 세대, 즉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천구백육십삼 년생을 베이비부머 세대라고 하는데요. 이 베이비부머 세대의 노년기 진입 등 급속한 인구 고령화에 대비한 핵심 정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참여자 모집은 공익활동으로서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육십만 개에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육십만 팔천 개로 확대되고 사회 서비스형은 오만 오천 개에서 육만 오천 개로 확대가 되겠습니다. 민간형은 십오만 개에서 십육만 칠천 개로 확대가 되겠습니다. 이번에 모집하는 사업은 공익활동, 사회서비스형, 시장형 사업단으로 만 육십 세 또는 만 육십오 세 이상이라면 조건에 따라 신청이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참여를 희망하는 경우 십일월 이십구일 월요일부터 온라인 또는 방문 신청이 가능하게 되는데요. 세부적인 사업 내용은 노인 일자리 상담 대표번호 일오사사 삼삼팔팔로 문의할 수 있습니다. 노인 일자리 참여를 원하는 경우 지방자치단체별로 행정복지센터나 가까운 노인 일자리 수행기관, 즉 시니어클럽이나 노인복지관이나 대한노인회 등을 방문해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가까운 노인 일자리 수행기관 및 해당 기관에서 운영 중인 일자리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온라인 창구인 노인 일자리 여기를 통해 온라인 신청도 가능하게 했습니다. 노인 일자리 여기에 접속하여 검색창에 거주지 지역명을 검색하면 거주지 내에 위치한 수행기관에서 운영 중인 일자리에 온라인 참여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검색창에 노인 일자리 여기를 검색하거나 누리집 주소에 접속하여 온라인 참여 신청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복지로를 통해서도 온라인으로 참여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상과 같이 참여를 희망하는 경우는 첫 번째, 행정복지센터나 가까운 노인 일자리 수행기관을 방문해서 신청하는 방법과 두 번째, 노인 일자리 여기를 통해서 온라인 신청하는 방법, 세 번째, 복지로를 통해서 온라인으로 참여 신청을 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참여자는요, 소득 수준 및 세대 구성, 활동 역량, 경력 등에 따라 고득점자 순으로 선발되며 지급 단가 및 선발 인원 등은 이천이십이 년도 예산 규모 확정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의 최종 선발 여부는 접수한 기간을 통해 십이월 말부터 내년 일월 초 사이에 순차적으로 개별 통지가 될 예정이니까요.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이 년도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 세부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인 일자리는 공익활동형, 사회서비스형, 민간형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먼저 공익활동은 지역사회 공익 증진을 위한 사회참여 활동으로서 노노케어, 보육시설 봉사, 공공의료 복지시설 봉사 등으로 이루어지고요. 참여 대상은 기초연금 수급자가 대상이 되겠습니다. 사업량으로는요, 육십만 팔천 개로서 노인 일자리 사업 중에 가장 큰 규모가 되겠습니다. 공익활동은 삼십 시간인데요. 세 시간씩 십 일을 일을 하고 보수는 월 이십칠만 원씩 십일 개월간 지급이 되겠습니다. 사회서비스형은 노인의 경력과 역량 활용하여 사회적으로 필요한 영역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일자리로서 교육시설 학습 보조 지원이라든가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지원이라든가 공공행정 업무 지원 등이 해당이 되겠는데요. 대상은 만 육십오 세 이상으로 일부 유형은 만 육십 세 이상이 참여할 수 있고요. 사업량은 육만 오천 개가 되겠습니다. 사회서비스형은 육십 시간으로서 세 시간씩 이십 일간 근무를 하면 되겠고요. 월 오십구만 사천 원이 되겠으며 연차 주휴수당은 별도로 십 개월간 지급이 되겠습니다. 사회서비스형 선도 모델 시범사업인데요. 외부 자원을 활용한 사회서비스 분야 신노년 세대 맞춤형 일자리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사회서비스형 선도 모델 시범사업은 만 육십 세 이상이 참여할 수가 있고요. 사업량은 오천 개가 되겠습니다. 노동시간과 보수는 공모 신청 및 선정에 따라 상이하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민간형으로서 시장형 사업단, 취업 알선형, 시니어 인턴십, 고령자 친화 기업이 있는데요. 이번에 참여자 모집은 시장형 사업단이 되겠습니다. 시장형 사업단은 수행기관이 매장 사업단을 운영하면서 노인을 채용을 하게 되는데요. 사업량은 삼만 팔천 개가 되겠으며 근로조건에 따라서 상이하게 노동시간과 보수가 지급이 되겠습니다. 이상과 같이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노인 일자리와 사회활동 지원사업 신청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노인 일자리를 구하시는 노인분들에게 유익한 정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주변 분들에게도 많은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행복드림 윤춘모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